자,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주머니 꺾는 법 했잖아요. 폴리가 많이 들어가는 주머니는 바닥에 그려놓고 이렇게 꺾으면 꺾기가 더, 작업하기가 더 수월하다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요 차이나카라, 요 차이나카라 꺾는 법 한번 할 건데요. 이것도 굉장히 난이도가 높아서 카라 중에 왕, 정말 난이도 별 다섯 개, 엄청 힘든 그 난이도가 높은 건데요. 카라에 가다가 이렇게 동그래. 이걸 이렇게 다 꺾어야 해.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한 장이, 한 장 하시는 분은 잘 몰라서, 아니면 또 잘 알지만 더 힘든 점도 있고, 많이 저처럼 현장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은 많이 작업을 해야 되니까 또 어려운 <laughs> 점이 있고, 다들 어렵다가 아우성이죠. 안 어려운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모두 다 어려운데, 여기 카라가 이렇게 완전히 동그라니까 요 모양을 이렇게 놓고 꺾으려면 요쪽을 이제 넓은 쪽 보면은 요 넓은 쪽, 넓은 쪽을 이렇게 꺾어야 해요. 그러다면 이제 이 정도 하려면 몸이 한 구십 도 이상은 이렇게 돌아가야 꺾어질 것 같죠. 이럴 때는 이렇게, 자, 요, 여기 보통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모양대로 놓으시고, 이 부분을 꺾으잖아요. 여기도 이제 몸을 완전히 이렇게 돌려야 되겠죠. 완전히 돌려갖고, 아니면은 이런 걸로 고정을 한 다음에 이런 모양으로 여기를 꺾어, 이렇게 꺾어. 그러면은 여기 부분이 이렇게 꺾기가 힘들 때, 힘들 때는 이렇게 한번 꺾어 보세요. 그리고 원단을 하나 준비하세요. 저, 제가 준비한 원단은 다우다예요. 근데 요건 신축성이 없고 바람이 잘 안 빠져서 약간 힘들어. 보드레나 아니면 신축성이 많거나 바람이 살짝 통하는 원단을 쓰면 더 이 꺾기가 더 쉬워요. 이럴 때는 원단을 여기다 이렇게 놓고 요 바닥에 원단을 하나 깔아요. 깔고 요 가다를 올려. 자, 요 모양에 맞춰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자, 맞추는 것도 힘들고 진짜 카라 중에 왕 힘들어. <laughs> 난이도 별 다섯 개라고 말씀드렸죠. 요걸 이렇게 고정을 한 다음에 여기를 하나 더 고정을 하셔도 되고, 고정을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원단을 감싸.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감싸갖고 요걸 다리미로 이렇게 쓰세요. 이렇게 원단을 감싸갖고 원단을 당겨.
원단을 이렇게 당겨. 주머니 꺾는 때도 제가 원단 쓰는 법 한 적 있죠? 근데 여기 에리 할 때도 이렇게 원단을 이렇게 당겨. 그리고 또 반대로 이제는 이쪽을 꺾어야 되니까 이쪽을 또 이제 치워야 하니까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 이렇게. 저도 일하다가 보면 아, 이건 힘들다, 나도 힘든데 남도 힘들겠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카라 중에 요 동그란 차이나 카라는 정말 힘들어. 누구나 다 힘들다 해요. 이런 작업 들어오면 현장에서는 완전 진상이라 그래. 야, 저거 에리 하려면 죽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럴 때는 손으로, 손으로도 꺾고 송곳으로 이용을 하고 도구를 이용을 하기도 하지만 제가 이걸 해보니까 이게 아주 좋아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예쁘게 딱 이렇게 꺾였어요. 그쵸? 이렇게. 이게, 이게 이제 각도 안 져. 모서리에 각도 안 지고 이렇게 라운드로 이렇게 동그랗게 예쁘게 이렇게 꺾어진 게 보이시죠? 이렇게 힘든 차이나, 완전히 이렇게 둥그런 차이나 카라 만들 때는 이렇게, 자, 이렇게 원단을 이용해서 한번 작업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 부분이 아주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예쁘게 나와 있는 것이 보일 거예요. 자, 오늘의 팁은 이렇게 완전히 동그란 카라 꺾을 때는 바닥에 원단을 사용하는 거, 원단을 사용해서 잡아당기면서 작업하는 그런 법이었어요. 자, 이렇게 힘든 카라 만들 때 그래도 좀 도움이 돼서 아, 쉽게 잘 만들었다, 아, 좀 낫다, 이렇게 생각을 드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 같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